조선 역사상 가장 강력한 개혁 군주 중 한 분으로 손꼽히는 정조대왕, 그분의 지극한 총애를 받았던 후궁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심지어 그 왕의 귀한 아들을 낳기까지 했던 여인이 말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 여인의 이름은 우리 역사 속에서 마치 안개처럼 희미하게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녀의 존재를 증명할 기록조차 손에 꼽을 정도로 부족하다면 과연 우리는 한 인간의 삶이 어떻게 통째로 지워질 수 있는지에 대한 잔혹한 진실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오늘은 바로 그 잊혀진 여인, 숙빈 이씨의 이야기를 함께 따라가 볼까 합니다. 한 나라의 왕, 그것도 정조처럼 강력한 권력을 휘두르며 시대를 이끌었던 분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여인이 어찌하여 이토록 철저하게 망각의 늪에 빠질 수 있었을까요? 그녀는 그저 스쳐 지나간 궁녀 중 한 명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녀는 정조의 아들을 낳아 왕실의 대를 잇는 중요한 역할을 했던 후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흔적은 마치 누군가 의도적으로 지워버린 듯 역사 속에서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이 미스터리한 사라짐을 통해 단순한 궁중의 암투를 넘어선 훨씬 더 깊고 섬뜩한 진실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아마 궁금하실 겁니다. 왜 우리는 지금 수백 년 전 역사 속 한 여인의 잊혀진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야 할까요? 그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숙빈 이씨의 삶은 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섭니다. 이 이야기는 역사가 어떻게 특정한 존재를 기억하고 또 어떤 존재를 의도적으로 잊어버리는지 그 선택적 기억의 방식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기 때문이죠. 특히 조선시대와 같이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여성의 존재와 그에 대한 기록이 얼마나 취약했는지를 우리는 이야기를 통해 깨닫게 될 것입니다. 강력한 왕의 총애를 받았던 여인이 홀연히 사라진 미스터리는 그저 흥미로운 가십거리에 불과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야기는 권력의 거대한 흐름이 한 사람의 삶은 물론 그 사람에 대한 모든 기억과 흔적마저 어떻게 통째로 지워낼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파도가 해변의 모래성을 집어삼키듯 역사의 격랑 속에서 한 존재가 얼마나 무력하게 사라질 수 있는지를 우리는 숙빈 이씨의 이야기를 통해 목격하게 될 겁니다. 그녀의 삶은 왜 그토록 철저하게 지워졌을까요? 과연 그녀의 이름과 존재는 정말로 기억할 가치가 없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기억해서는 안 될 어떤 이유가 있었던 것일까요? 우리는 오늘 이 물음표를 가지고 시간의 장막을 걷어내려 합니다.
정조의 지극한 사랑을 받았지만 결국 역사 속에서 이름조차 희미해진 채 그림자처럼 사라져버린 한 여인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역사가 기록하고 있는 방식의 잔혹함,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권력의 움직임을 깊이 있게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숙빈 이씨라는 인물을 둘러싼 의문의 베일을 한 꺼풀씩 벗겨낼 겁니다. 그녀가 누구였고 어떻게 왕의 총애를 얻었으며 또 어떤 이유로 역사 속에서 그토록 철저하게 지워졌는지 그 모든 과정을 추적해 나갈 겁니다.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역사가 단순한 사실의 나열이 아니라 해석과 선택, 그리고 때로는 의도적인 망각의 산물이라는 통찰을 얻게 될 것입니다. 잊혀진 이름 뒤에 숨겨진 진실을 찾아 떠나는 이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함께 과거의 그림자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우리는 지금 정조의 깊은 총애를 받았지만 역사의 장막 뒤로 사라진 한 여인의 이야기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림자처럼 잊혀진 그녀의 이름은 바로 숙빈이씨. 과연 그녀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시간의 흐름을 거슬러 올라가 그녀가 처음 궁궐에 발을 들였던 순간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조선의 22번째 왕, 정조는 아버지 사도세자의 비극적인 죽음을 겪으며 왕위에 올랐고 그만큼 강인하면서도 때로는 외로운 군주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숙빈 이씨는 단순한 후궁 이상의 존재였을 겁니다. 궁궐의 여인들 중에서도 이씨는 정조의 특별한 마음을 얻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녀는 왕의 지극한 사랑을 받으며 귀인으로 책봉되었고 마침내 귀한 아들을 품에 안게 됩니다. 이 아이가 바로 상계군 이담이었죠. 상계군의 탄생은 당시 궁궐에 크나큰 기쁨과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단순히 왕의 아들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상계군은 다름 아닌 영조대왕의 첫 번째 손자였습니다. 영조는 조선 역사상 가장 오래 재위했던 왕으로 그의 대를 이어 왕실의 번영을 상징하는 첫 손자의 탄생은 온 나라의 축복이었을 테죠. 정조에게도 이 아이는 남다른 의미를 지녔을 겁니다. 후사를 안정적으로 이어갈 수 있다는 희망이자 왕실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과 같았으니까요. 궁중은 이 어린 왕자의 탄생으로 활기 넘치는 기대감에 가득 찼고 숙빈이씨 역시 아들을 통해 더욱 확고한 입지를 다지는 듯 보였습니다. 그야말로 모든 것이 순조롭고 밝은 미래가 펼쳐질 것만 같았죠. 왕의 사랑과 아들의 존재는 그녀를 궁궐의 중심에 서게 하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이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못합니다. 밝게 빛나던 희망의 불꽃은 예기치 않게 꺼져버리고 말죠. 어린 상계군 이담이 갑작스러운 병으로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한창 왕실의 기대를 한몸에 받던 어린 왕자의 죽음은 궁궐 전체를 깊은 슬픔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아들을 잃은 어미의 마음이야 어찌 헤아릴 수 있었을까요? 숙빈 이씨에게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비극이었을 겁니다. 그녀는 삶의 가장 큰 버팀목이자 미래였던 아들을 잃고 깊은 절망 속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조대왕 역시 상계군의 죽음에 비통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어렵게 얻은 아들이자 영조의 첫 손자로서 왕실의 큰 기대를 모았던 아이였기에 그 슬픔은 더욱 컸을 겁니다. 왕의 애통함은 궁궐 전체에 무거운 침묵을 드리웠고 한동안 그 누구도 쉽게 웃거나 기뻐하지 못하는 분위기였죠. 이 비극적인 사건은 숙빈 이씨의 삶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됩니다. 아들의 존재가 그녀의 궁중 내 지위를 굳건히 하는 버팀목이었다면 그의 죽음은 그 버팀목이 송두리째 뽑혀나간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사랑하던 아들을 잃은 슬픔은 물론이거니와 왕실 내에서의 입지에도 미묘한 변화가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한때 왕의 특별한 총애와 더불어 미래를 약속하는 듯했던 아들이 사라지면서 그녀를 향한 시선들 역시 조금씩 달라졌을 겁니다. 권력이란 참으로 냉정해서 든든한 배경이 사라지면 그 존재감마저 희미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어쩌면 이때부터였을지도 모릅니다. 숙빈 이씨의 이름이 역사 속에서 조금씩 희미해져가는 그 비극적인 여정의 시작이 말이죠. 왕의 사랑은 여전했을지 모르나 아들을 잃은 어미의 마음은 이미 깊은 상처로 얼룩졌을 테고 궁궐 내에서의 그녀의 영향력은 이전과는 같지 않았을 겁니다. 희망에 가득 찼던 궁중의 분위기는 이제 비극적인 그림자에 휩싸였고 숙빈 이씨는 그 그림자 속에서 홀로 아파해야만 했을 겁니다. 과연 그녀는 이 슬픔을 어떻게 견뎌냈을까요? 그리고 이 비극은 앞으로 그녀의 삶에 어떤 더 큰 파란을 불러오게 될까요? 우리는 다음 이야기에서 그 답을 찾아 나설 겁니다. 상계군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숙빈 이씨 개인에게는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슬픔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비극은 단순한 개인사를 넘어 그녀의 존재를 역사의 뒤편으로 밀어내는 거대한 파란의 시작이기도 했죠. 과연 무엇이 그녀를 이토록 잊히게 만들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그 잔혹한 진실을 파헤쳐 볼까 합니다. 가장 먼저 그녀의 아들 상계군의 요절은 숙빈 이씨의 정치적 입지를 뿌리째 흔들어 버렸습니다. 조선시대 후궁의 위상은 단순히 왕의 총애를 넘어 아들을 얼마나 잘 키우느냐, 특히 그 아들이 왕위 계승의 물망에 오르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졌습니다.
상계군은 정조의 서장자로 비록 세자는 아니었지만 혹시 모를 미래를 기대할 수 있는 존재였죠. 그의 존재 자체가 숙빈 이씨가 궁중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기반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나버렸으니 숙빈 이씨는 하루아침에 자신의 모든 정치적 발판을 잃어버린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궁중은 냉혹한 곳이라 더 이상 기댈 곳 없는 여인은 쉽게 잊히기 마련이니까요. 정조대왕이 승하한 후 벌어진 권력 재편 과정 또한 숙빈 이씨를 역사의 뒤편으로 밀어낸 결정적인 요인이었습니다. 정조의 뒤를 이어 순조가 즉위했지만 어린 나이였던 순조를 대신해 수렴청정을 한 인물은 바로 정조의 개조모인 정순왕후였죠. 정순왕후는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 정조 재위 시절의 인사들을 대거 숙청하고 새로운 세력을 등용하는 등 대대적인 정국 변화를 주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조의 총애를 받았던 숙빈 이씨와 같은 인물들은 자연스럽게 그 중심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거의 흔적을 지우고 새로운 질서를 세우려는 움직임 속에서 그녀의 존재는 더 이상 중요한 의미를 가지지 못하게 된 것이죠. 궁궐의 거대한 문이 닫히듯 그녀의 시대는 그렇게 막을 내린 셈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숙빈 이씨가 특정 정치 세력과 강하게 연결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조선의 후궁들은 자신의 생존과 자식의 미래를 위해 친정 가문이나 특정 학파 혹은 당파와 긴밀한 관계를 맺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들은 이러한 정치적 연결망을 통해 궁중에서 자신의 입지를 다지고 위기 상황에서 보호막을 얻곤 했죠. 하지만 숙빈 이씨는 이렇다 할 정치적 배경을 가지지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정조의 순수한 총애만으로 궁에 들어왔던 그녀는 아들의 죽음과 정조의 승하라는 이중의 비극 앞에서 자신을 지켜줄 만한 든든한 세력이 없었던 겁니다. 마치 폭풍우 속에서 홀로 서 있는 작은 배처럼 말입니다. 무엇보다 후대 왕실에서 숙빈 이씨를 굳이 기억할 필요성이 없었다는 점도 그녀가 잊힌 이유 중 하나일 겁니다. 순조의 어머니는 수빈 박씨였고 정조의 적자이자 왕위 계승의 정통성을 가진 인물은 순조였습니다. 숙빈 이씨의 아들 상계군은 이미 요절했으니 그를 통해 왕실의 정통성을 강화할 이유도 없었죠. 역사는 종종 승리한 자들의 기록이자 현재의 권력을 정당화하는 도구로 활용되곤 합니다. 숙빈 이씨의 이야기는 후대 왕실의 입장에서 볼 때 굳이 부각시킬 필요가 없는, 어쩌면 불편할 수도 있는 과거의 한 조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텅 빈 서고에 먼지 쌓인 기록들처럼 그녀의 삶은 그렇게 조용히 잊혀져 간 것이겠죠. 결국 숙빈 이씨가 역사 속에서 사라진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아들의 요절로 인한 정치적 기반 상실, 정조 사후의 냉혹한 권력 재편, 그리고 그 어떤 정치 세력과도 끈끈하게 연결되지 못했던 고립된 위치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죠. 역사는 모든 것을 기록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선택적으로 기억하고 때로는 의도적으로 지워버리기도 합니다. 숙빈 이씨의 이야기는 바로 그러한 역사의 잔혹한 선택 앞에서 한 개인이 얼마나 쉽게 잊혀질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씁쓸한 통찰을 안겨줍니다. 그녀의 이름이 희미해진 것은 단지 시간이 흘러서가 아니라 역사의 흐름 속에서 그녀를 기억할 필요가 사라졌기 때문은 아니었을까요? 네, 숙빈 이씨의 이름이 희미해진 것은 단지 시간이 흘러서가 아니라 역사의 흐름 속에서 그녀를 기억할 필요가 사라졌기 때문이었을까요? 바로 그 필요가 사라진 것이 숙빈 이씨가 역사 속에서 희미해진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였죠. 아들의 갑작스러운 요절은 단순한 개인적 비극을 넘어 그녀의 궁중 내 정치적 입지를 뿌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왕의 각별한 총애는 있었지만 후사를 잇는다는 존재의 의미가 사라지자 그녀를 지지할 명분도 힘도 함께 약해진 것이죠. 마치 든든했던 뿌리가 잘려나가자 바람 앞에 위태롭게 흔들리는 나무와 같았을 겁니다. 정조 사후에 벌어진 냉혹한 권력 재편 과정은 숙빈 이씨의 존재를 더욱 깊은 망각 속으로 밀어넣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정순왕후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정치 세력은 정조시대의 흔적을 지우고 자신들의 입지를 굳건히 하려 했고, 이 과정에서 숙빈 이씨와 같은 인물은 더 이상 부각될 필요가 없는, 어쩌면 불편할 수도 있는 존재로 간주되었을 겁니다. 거대한 폭풍이 지나간 뒤 이전의 작은 흔적들이 깨끗이 사라지듯 그녀의 자리는 그렇게 조용히 지워져 간 것이죠. 또한 그녀가 특정 정치 세력과 끈끈하게 연결되지 못했다는 점도 한몫했습니다. 궁중의 여인들은 종종 외척이나 특정 당파의 지지를 통해 자신의 위치를 공고히 하곤 했지만 숙빈 이씨에게는 그런 든든한 배경이 없었으니 변화된 권력 구도 속에서 그녀를 옹호하거나 기억할 만한 정치적 이해관계를 가진 이가 아무도 없었던 겁니다. 후대 왕실의 입장에서는 숙빈 이씨를 굳이 기억할 이유가 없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정조의 아픔을 상기시키거나 복잡한 정치적 관계를 떠올리게 하는 존재였을지도 모릅니다. 역사는 종종 현재의 필요에 따라 과거를 재단하고 때로는 불편한 진실을 의도적으로 지워버리기도 합니다. 결국 숙빈 이씨의 이야기는 기록의 한계, 그리고 역사가 얼마나 선택적으로 기억하고 망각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씁쓸한 통찰을 안겨줍니다.
정조의 각별한 총애를 받았던 숙빈 이씨가 아들의 갑작스러운 죽음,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진 냉혹한 권력 재편이라는 거대한 역사적 흐름 속에서 한 개인의 존재가 얼마나 쉽게 잊혀질 수 있는지를 우리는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그녀의 이름과 기록이 후대 왕실의 정치적 필요에 의해 의도적으로 축소되고 결국은 망각의 강으로 흘러들어갔다는 깨달음은 우리에게 깊은 충격을 안겨줍니다. 한 여인의 비극적인 삶을 통해 역사가 기억하고 있는다는 것이 단순한 사실의 나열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곧 권력의 흐름과 해석의 산물이며 기록되지 않았거나 의도적으로 지워진 수많은 존재들의 아픔이 그 안에 고스란히 내재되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숙빈 이씨의 잊혀진 이야기는 비단 과거의 비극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도 어떤 이야기는 빛을 보고 또 어떤 이야기는 그림자 속에 소외되는 현실을 돌아보게 하죠. 역사를 배운다는 것은 단순히 기록된 사실을 아는 것을 넘어 기록되지 않은 것, 그리고 기록에서 의도적으로 지워진 것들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과정임을 숙빈 이씨의 삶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역사는 언제나 승리한 자들의 기록으로 채워지기 마련이지만 그 이면에는 수많은 패배자와 이름조차 잊혀진 자들의 이야기가 숨쉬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희미해진 한 여인의 삶을 통해 역사의 빈틈을 상상하고 그 속에 담긴 진실을 찾아 질문하는 용기를 얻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역사의 거대한 흐름 속에 가려진 또 다른 인물, 혹은 미처 밝혀지지 않은 사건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